금, 금, 금. 나야, 나야, 예준이 나야. 말씀다. 아니, 아빠 하지 마.
응, 알겠어.
나, 나야, 예준이 나야. 지금도 걸어가요. 나야, 예준이 나야. 나야, 걸어가요. 나야, 나, 예준이 나야. 지금도 걸어가요.
자, 엄마 여기서 뿌이 해, 뿌이. 가지. 자, 달려가자. 너 이거 어 <laughs> 일로 와. 벗자. 그거 좋다, 그지? 사진만 찰칵 찍고 벗자.
진짜 멋있다.
싫어, 싫어.
우와.
모자만 써, 모자. 모자 쓴다며.
석겸이 완전 멋있는데?
이거 안, 안 입을 거야.
안 입고 싶어? 안 입고 싶어?
사진만 찍을까?
우와.
엄마 안 줘?
멋있다.
뿌이.
이거 안 입을 거야.
헉, 석겸 저게 뭐야? 저게 뭐야?
그래, 모자만 써, 모자만. <laughs>
비눗방울이다.
엉금 엉금 뛰어서 가자. 석겸아, 일로 와.
석겸.
다리 가보다.
놀이공원? 여기가 놀이공원이야, 석겸아.
뭐?
여기가 놀이공원이야. 우리 서울랜드 왔어. 우리 석겸이 맨날 에버랜드만 왔었는데 오늘은 서울랜드에 왔어. 여기는 뭐가 있을까? 응?
초토이.
도토리?
네.
<laughs> 도토리. 아, 여기 석겸아, 이 길 진짜 너무 예쁘지?
가요.
달려. 조심해, 넘어져.
엄마랑 같이 가자, 석겸아. 손잡고.
아빠 손. 음, 참 이쁘네.
아니야, 사진 찍어도 안 돼.
어? 왜 그래? 왜 그래, 석겸아?
아, 아니, 아, 으, 아니,
왜? 왜? 왜?
아니, 아니,
우와, 석겸아, 여기 막 산타 막 해놨다는데 어디지? 찾으러 갈까?
네.
두둥, 바로 이것이 서울랜드지. 자, 우리 석겸이 어딨어요? 석겸아, 저 공 발로 뽕 차볼까?
뭐,
은색깔 공 발로 뽕 차보러 갈까?
뭐, 뭐?
응? 우와, 석겸아. 은색깔 공. 여기. 짠, 매일매일 크리스마스래. 이리 와봐, 석겸아. 우리 저기가 사진 찍어보자.
선생님이 여기 처음 와서 지금 낯설어서 그래?
응.
다른 데 자주 가는데 그죠?
어딘가 어딘지 몰라서.
아, 저기 서울대공원 저기는 엄청.
그 사이 가면 안 된다고?
사장님 요만할 때 회전목마 탔을 때가 마지막인 것 같은데? 근데 내 꿈에
석겸아.
내 거야!
나오고 싶냐?
내 거야!
<laughs>
엄마 내 거야!
위. 오, 시작한다! 출발!
이제는 말 안 해줘.
이제는 말 안 무서워? 원래 할머니 할아버지랑 가면은 말 무서워서 맨날 마차 탔는데 다 컸네 우리 애기. 움직인다! 움직인다!
아빠가 훨씬 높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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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어? 우와, 재밌지, 석겸아?
와, 재밌다.
우와, 신기해?
<laughs> 귀여워. 같이 가! 석겸아, 아빠랑 같이 가자. 정우야, 정우야.
엄마, 내 가방 샀어. 잠시만요.
조심해서 올라가.
아빠랑 손잡고 올라갈까?
우와, 안녕. 엄마도 올라갈게. 와, 이런 게 있네.
미, 미끄러워?
우리가 있었어? 그럼 저기 안에 있는 데로 가보자. 이리 와봐, 석겸아. 저기 물고기한테 가봐. 물고기. 안에 더 있어. 가봐. 아빠랑 같이 가봐.
아빠 손.
여기 있다, 물고기. 잠자리도 있고. 살금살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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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우와, 공룡이 저렇게 무서운데 갈 수 있어? <laughs> 언제 가지? 귀여워. 공룡이 눈치채지 못하게 살금살금. 귀여워. 오, 무서워. <laughs>
이거 봐봐. 이거 봐봐.
브론토케라톱스래.
이거 깜짝도 이거. 이거 깜짝도 이거.
알로사우루스.
무서워? 석겸아, 용감하게, 용감하게 지나와봐. 석겸아, 예뻐. 엄청 커.
아빠랑 같이 가. 아, 그럼 자기는 혼자 있어.
무서웠어요. 나갈까?
나갈까?
나갈까, 우리? 무서우면 나갈까? 오이, 뒤를 돌았더니 이렇게 큰 얼굴이.
나가자, 나가자. 우와, 여기.
석겸아, 이게 뭐야? 우와, 멋있다. 같이 가. 어.
오, 야, 여보, 너, 대박. 지하철이다.
어?
엄청 신기해. 발 마사지 하는 것 같아.
석겸아, 이거를 하고 가는 거야. 이거 아빠처럼 해봐, 아빠처럼.
신발장 위에 있는 신발들?
어, 어.
어.
신발장 위에 있는 우산.
여기로 가.
아, 이거 한 개. 아, 뭐야. 아이스크림 먹어도 돼요?
아니요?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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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아이스크림 먹으러 갈까? 어, 가자.
아니요. 엄마가 아니요라고 말했는데 아빠한테 왜 다시 가서 물어봐?
아, 엄마가 안 된다고 했어? 엄마가 안 된다고 했으면은 못 가는데.
석겸아, 석겸이 맘마도 제대로 안 먹어서 엄마가 안 된다고 했는데?
나는, 나는 엄마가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먹으면 안 되는데. 아이스크림 먹으면 안 되는데.
뭐가, 뭐가 갖고 싶은데, 석겸, 혜린이.
아이스크림 먹으면 안 된대?
응.
산?
내 거야. 내 거야.
그리.
아, 거의 거야. 거의 거야.
왜 버려?
아버지, 아버지보다 거의 거야.
그러면 아빠랑 같이 아이스크림 먹으러 갈까?
아니야.
주먹밥을 만들어서 아이스크림으로 그렇게 싸라.
뭘?
혜린아, 왜 가?